To부정사, 현재분사, 과거분사, 5형식 이런 용어들 하나도 몰라도 7일만 하면 10년 이상 써먹는 지름길로 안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늦었을 때 빠른 영어, 지름길 영어의 제이쌤입니다. 우리가 학창시절 그렇게 많이 영어를 공부했지만 아직도 영어가 어려운데요. 방금 제가 나열했던 문법 용어들은 사실 원어민들도 잘 모르는데 오늘 이 시간 문법 용어 하나도 몰라도 제대로 영어를 이해할 수 있는 지름길로 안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곳에서는 절대로 경험할 수 없는 제이쌤의 15년 노하우를 제대로 흡수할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랄게요. 우리가 영어를 시작할 때 가장 어려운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영어 말하기인데요. 우리가 평소에 영어를 말해본 적이 별로 없으니까 영어 어순에 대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공식 하나만 알면 지금 당장 하루 종일 24시간 영어로 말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비결은 바로 을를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아침에 식사를 매일 하게 되는데 먹는다. 그럼 뒤에는 무엇이 나와야 할까요? 네, 아침을 먹는다. 이렇게 되겠죠? 먹는다는 eat, 아침은 breakfast. 그리고 우리가 세수도 하게 되는데 씻는다는 영어로 wash, 무엇을? 얼굴을 my face.
I wash my face.
이렇게 을를 하나만 알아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문장들이 정말 많은데 눈을 뜨는 아침부터 잠이 드는 밤까지 하루 종일 쓸 수 있는 필수 표현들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우리가 일어나게 되면 무엇을 할까요? 알람을 끈다. 끄다는 영어로 갑자기 생각이 안 날 수 있는데 우리가 전원을 on, off 한다고 하잖아요. 그때 사용되는 off를 사용해서 turn off, 끄다. 무엇을? 알람을, alarm. 나는 알람을 끈다. I turn off the alarm.
Sorry, I forgot to turn off the alarm.
알람을 끈 다음에는 세수를 해보도록 할게요. 세수하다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씻다, wash. 무엇을? 내 얼굴을, my face. 나는 세수를 한다. I wash my face. 그리고 여기에 얼굴 대신 머리를 넣으면 머리를 감다가 됩니다. 나는 머리를 감는다. I wash my hair.
I gotta wash my hair.
그럼 이제 세수도 했으니까 아침 식사 준비를 해볼게요. 식사 준비를 하려면 먼저 밥을 준비해야 하는데 쌀을 한번 씻어볼까요? 쌀을 씻다. 방금 우리가 배운 단어? 네, 맞습니다. Wash. 무엇을? 쌀을. Rice. 나는 쌀을 씻는다. I wash rice. 그리고 여기에 rice 대신에 야채를 넣으면 문장이 또 완성이 됩니다. 나는 채소를 씻는다. I wash vegetables. 그럼 이번에는 요리를 한번 해볼 텐데요. 요리하다 cook. 무엇을? 밥을 rice. 요리하다 무엇을? 반찬을. 반찬은 영어로 dish. 나는 밥을 짓는다. I cook rice. 나는 반찬을 만든다. I cook a dish. 그리고 아침 식사를 한다. I eat breakfast. 이렇게 식사를 마치고 이제는 출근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대부분 출근하러 갈 때 차를 이용하는데 이용하다는 영어로 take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용하다 무엇을? 내 차를 take my car. 이용하다 무엇을? 버스를 take the bus. 이용하다 무엇을? 지하철을 take the subway.
출근하러 나가면서 이렇게 문장 한 번씩만 말해도 바로바로 영어로 말할 수 있게 되는데요. 출근할 때마다 이렇게 영어 한 문장 꼭 사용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버스나 지하철을 탈 때는 유튜브 영상을 보기도 하는데요. 보다를 영어로 see 또는 watch 이렇게 사용하면 되는데 watch 무엇을? 영상을, 영상은 영어로 video이기 때문에 나는 영상을 본다. I watch videos. 그리고 우리가 메시지를 보내기도 하는데요. 보내다 send 무엇을? 메시지를. 메시지는 영어로 text 이렇게 말하는데 나는 메시지를 보낸다. I send a text. 그리고 우리가 음악을 듣기도 하는데 듣는다 listen to 무엇을? 음악을 music. I listen to music. 그리고 우리가 직장에서 회의를 하기도 하는데요. 회의하다는 영어로 have 가지다. 무엇을? 회의를. 회의는 영어로 meeting. I have a meeting. 나는 회의를 한다. 그리고 이제는 점심시간이 되었는데 우리가 점심시간이 되면 무엇을 먹을지 고민하잖아요. 그래서 메뉴를 고르기도 하는데 고르다 choose 무엇을? 음식을 a dish. 사실 메뉴는 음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요리 이름이 적힌 판을 의미하기 때문에 정확히는 음식을 고르다 라는 표현이 맞습니다. 나는 메뉴를 고른다. I choose a dish. 이렇게 점심이 지나고 퇴근 후에 집에서 TV를 볼 수도 있는데요. 보다 watch 무엇을? TV를. 나는 TV를 시청한다. I watch TV. 그리고 저녁에 다이어트를 위해서 저녁을 안 먹는 경우도 있는데 건너뛰다. skip 무엇을? 저녁을. dinner. 나는 저녁을 먹지 않는다. I skip dinner. 이제는 하루의 마무리를 위해서 집 청소를 할 수도 있습니다. 청소하다는 영어로 clean. 무엇을? 집을. The house. 청소하다 clean. 무엇을? 바닥을. The floor. I clean the house. I clean the floor. 이제는 자러 갈 시간인데요. 아침 기상을 위해서 알람을 설정해야 하니까 설정하다. set. 무엇을? 알람을. The alarm. 나는 알람을 설정한다. I set the alarm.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문장을 쭉 훑어봤는데요. 사실 어려운 단어가 하나도 없고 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단어로 충분히 문장을 만들 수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보면 영어는 실력이 아니라 습관이기 때문에 을를 공식 하나로 오늘 하루 내가 할 수 있는 단어부터 시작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우리가 영어로 할 때 가장 헷갈리는 부분이 바로 are you 그리고 do you의 구분인데요. 제가 1초 만에 바로 구분할 수 있는 지름길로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are you로 시작하는 경우부터 설명드리면 첫 번째, 상대방의 상태를 묻고 싶을 때 are you로 시작하면 됩니다. 상대방이 아파 보일 때 아픈, 이게 영어로 뭘까요? 네, sick이죠. Are you sick?
Are you sick?
상대방이 괜찮은지 물어볼 때 괜찮은 이걸 영어로 네, okay입니다. Are you okay?
Are you okay?
그리고 상대방이 바빠 보일 때 바쁜을 영어로 네, busy인데요. Are you busy?
Are you busy tonight?
이렇게 상대방의 현재 상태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을 때 are you로 시작하면 되고, 두 번째, 상대방에 대한 정체에 대해서 알고 싶을 때는 are you로 시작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학생인지 물어보고 싶을 때는 학생이 영어로 네, student이죠. Are you a student?
Are you a student here?
아니면 외국인처럼 보일 때 혹시 미국인이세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데요. Are you American?
Are you American?
그리고 상대방의 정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물어볼 때도 사용이 됩니다. Are you her husband?
Are you her husband?
이렇게 구체적으로 물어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상대방에 대한 정보, 즉 직업, 국적 등을 물어볼 때 are you로 시작하면 됩니다. 세 번째는 현재 하고 있는 동작에 대해서 물어볼 때 사용이 되는데요. Are you 다음에 동작 ing로 문장을 이어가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블루베리 파이 먹고 있니? 라고 물어볼 때 현재 하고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먹다는 eat, 무엇을? 블루베리 파이를. Are you eating blueberry pie?
Are you eating blueberry pie?
너 지금 나 기다리고 있니? 기다리다는 영어로 wait이기 때문에 Are you waiting for me?
Are you waiting for me?
이렇게 현재 하고 있는 동작에 대해서 물어볼 때는 are you 다음에 동작 ing로 문장을 이어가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현재 장소에 대해서 물어볼 때 are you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너 집에 있니? 이렇게 물어볼 때는 집은 영어로 home이기 때문에 Are you home?
Are you home?
너 지금 공항에 있니? 공항은 영어로 airport이기 때문에 Are you at the airport?
Are you at the airport?
너 지금 방에 있니? 방은 영어로 room이기 때문에 Are you in the room?
Are you in the room?
이렇게 are you로 시작하는 질문은 상대방의 상태, 상대방의 정체, 지금 하고 있는 동작, 그리고 위치를 물어볼 때 시작이 됩니다. 이에 비해서 do you는 상대방의 평소에 하는 동작에 대해서 물어볼 때 사용이 되는데요. 어순으로는 do you 다음에 동작을 넣어주면 됩니다. 너는 평소에 공부를 하니? 공부하다가 영어로 study이기 때문에 do you study?
Do you study?
너는 평소에 운동을 하고 있는지 물어볼 때 운동하다는 영어로 workout이기 때문에 do you work out?
Do you work out?
너는 요즘 학교에 다니니? 학교에 다니다는 영어로 go to school 이기 때문에 do you go to school?
Do you go to school?
이렇게 do you 다음에 동작을 넣어주면 쉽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상대방의 의견이나 생각을 물어볼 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그거 아니? 이렇게 물어볼 때 알고 있다는 영어로 know이기 때문에 do you know my name?
Do you know my name?
그리고 우리가 대화를 하다 보면 상대방이 내 말을 이해했는지 물어볼 때도 있는데요. Do you understand me?
Do you understand me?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그리고 생각하다라는 뜻의 think 이 단어를 사용해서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Do you think this is funny?
Do you think this is funny?
그리고 어떤 것을 원하는지도 물어볼 수 있는데요. Do you want a chocolate bar?
Do you want a chocolate bar?
이렇게 do you 다음에는 늘 동작이 오기 때문에 상대방에 대한 동작 또는 상대방의 의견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을 때는 무조건 do you로 시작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학창시절 분사라는 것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분사라는 단어가 좀 어렵지만 분사를 간단하게 설명하면 excited, exciting, surprised, surprising 이렇게 ing와 ed로 나눠지는 단어를 말합니다. 학창시절에는 분사라는 단어가 어려워서 이해하기가 어려웠지만 이번 시간 제이쌤의 쉬운 설명을 통해서 확실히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우리가 누군가 깜짝 파티를 해줄 때 surprise라는 말을 사용하잖아요. 그럼 나는 놀랐다 이걸 표현할 때는 이 두 가지 문장 중에 무엇이 맞는 문장일까요? 사실 두 가지는 헷갈릴 수가 있는데 간단한 원리만 알면 1초 만에 바로 구분이 가능하게 됩니다. 동작에 ed를 붙이면 감정을 느끼는 것, 동작에 ing를 붙이면 감정을 주는 것이라고 이해하면 되는데요. 영어 단어 surprise의 뜻이 놀라다가 아니라 놀라게 하다이기 때문에 여기에 ed를 붙이면 surprised, 감정을 느끼는 것, 즉 놀란 상태를 의미하고 여기에 ing를 붙이면 surprising, 감정을 주는 것, 즉 놀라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이것을 문장으로 연결해 보면 나는 놀란 감정을 느꼈기 때문에 I am surprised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요. 반대로 우리가 놀란 뉴스를 보았다면 뉴스가 놀란 감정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news is surprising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비슷한 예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우리가 흔히 들어봤던 exciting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 단어의 원래 형태가 excite, 신나게 하다, 재미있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문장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신난 감정을 느끼면 ed이기 때문에 I am excited. 스포츠가 재미있다고 할 때 그 스포츠가 신난 감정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exciting sports 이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사람이 감정을 많이 느끼고 그 외에 영화, 이벤트, 뉴스 등은 감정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ed가 올 때는 사람, 그 외에 대부분은 ing를 붙이게 됩니다. 그럼 제대로 이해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나는 지루하다. 내가 감정을 느꼈기 때문에 ed를 붙여서 I am bored. 그 차는 너무 놀랍다. 이때 차는 감정을 느끼는 사람이 아니라 물건이기 때문에 The car is amazing. 나는 우울하다. 내가 감정을 느끼기 때문에 I am depressed. 그 뉴스는 황당하다. 뉴스가 감정을 주고 있기 때문에 The news is embarrassing. 이렇게 감정을 느낄 때는 ed, 감정을 주는 것은 ing로 이해하면 쉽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지금 나오는 단어들은 정말 많이 사용되는 표현들이기 때문에 PDF 파일을 참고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우리가 학창시절 배웠던 to부정사 그리고 동명사, 하지만 원리를 이해하면 어려운 문법 용어 없이도 바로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I want to eat breakfast. 나는 원한다. 무엇을 원하고 있나요? Eat breakfast. 아침을 먹는 것을 원하고 있는데요. 이때 want 다음에 to eat 단어가 들어왔는데 이때 to eat을 to부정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to부정사라는 말이 어렵기 때문에 저는 간단하게 to동작이라고 설명할게요. 이때 to동작에는 미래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아직 나는 아침을 먹지 않은 상태, 즉 앞으로 먹을 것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to eat 이렇게 사용하게 됩니다. 비슷한 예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I won't go to school. 여기서 주어인 나는 아직 학교를 간 것이 아니고 앞으로 학교를 갈 것을 원한다. 즉 미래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그럼 to 동작이 아닌 동명사, 즉 동작 ing의 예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I finished doing my homework. 나는 finished, 마쳤다. 무엇을? Doing my homework. 숙제하는 것을 마쳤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doing을 to do로 바꾸면 I finished to do my homework. 나는 숙제를 앞으로 할 것을 마쳤다. 약간 어색한 문장이 됩니다. 지금 나오는 문장들을 볼 때 to 다음 동작들이 나오는 문장들은 미래의 형태를 띠고 있고 동작 다음 ing가 오는 것은 현재 하고 있는 것이나 또는 과거에 했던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I want you to go out there.
I want you to go out there. 이 문장은 흔히 5형식이라고 불리는 문장인데요. I want, 나는 원한다. 무엇을? You, 네가 to go out, 외출을 할 것을. 다시 말하면 나는 네가 외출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뜻인데요. 아직 상대방이 나가지 않고 있기 때문에 미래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I need you to come with me.
I need you to come with me. 나는 필요해. 무엇이? You to come with me. 네가 나와 함께 갔으면. 앞으로 나와 함께 갈 것을 요구하고 있는 문장입니다. 그럼 반대로 동작 ing가 들어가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I saw you singing.
I saw you singing. I saw. 나는 봤어요. 무엇을? You singing. 당신이 노래하고 있는 것을. 현재 하고 있는 행동을 본 것이기 때문에 미래의 의미인 to sing 들어가지 않고 현재를 의미하는 singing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I heard you talking.
I heard you talking. I heard. 나는 들었어요. You talking. 당신이 말하고 있는 것을. 이렇게 to동작 그리고 동작 ing는 모양은 비슷하지만 숨어있는 뉘앙스가 다르기 때문에 이 원리를 알고 있으면 영작할 때마다 쉽게 구분이 가능하게 되는데요. 자주 사용하는 동사들에 대해서 제가 PDF 파일로 첨부드렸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꼭 참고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물건을 건네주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럴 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어순 공식이 바로 주다 공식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누군가에게 선물을 준다고 해볼게요. 나는 너에게 선물을 주었다. 그럼 여기서 사람 주다, 사람 물건의 공식이 사용이 되는데요. 먼저 내가 주었다를 영어로 하면 I gave. 누구에게 무엇을 주었을까요? 너에게 선물을 주었기 때문에 너에게 you, 선물을 a gift. I gave you a gift. I gave you a gift.
I gave you a gift.
그럼 이번에는 그림을 보내볼게요. 나는 너에게 그림을 보내주었어. 나는 보내주었다가 먼저 나와야 되겠죠? 나는 I, 보내주었다는 sent. 누구에게 무엇을 보내줬을까요? 너에게 그림을, you a picture. I sent you a picture. I sent you a picture.
I sent you a picture.
하지만 주다 동사가 이렇게 물건에서만 쓰이는 것은 아니고요. 보여주다, 사주다, 요리해주다 이렇게 여러 가지 동사들이 있습니다. 나는 너에게 요리를 해주다. 이 문장을 영어로 한번 해볼까요? 나는 요리를 해주다. I cook. 너에게 요리를. You dinner. I cook you dinner.
I cook you dinner.
I cook you dinner.
그럼 여기에 미래의 의미를 가진 will을 넣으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I will cook you dinner. 너에게 요리를 해줄게. I will cook you dinner.
I will cook you dinner.
나에게 돈을 보여줘. 이번에는 보여주다, show 단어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보여주다, show. 누구에게? 나에게, me. 무엇을? The money. Show me the money. Show me the money.
Show me the money!
그럼 마지막으로는 누군가에게 물건을 사주는 표현을 써먹어 볼게요. 나는 너에게 커피 한 잔을 사준다. 이 문장을 영어로 한번 해볼까요? 나는 사준다. 영어로 I buy. 누구에게? 너에게. You. 무엇을? 커피 한 잔을. A cup of coffee. I buy you a cup of coffee. I buy you a cup of coffee.
I buy you a cup of coffee.
이렇게 보내주다, 건네주다 등등 주다 관련 문장을 사용할 때 쓰이는 동작들에 대해서는 정리한 PDF 파일을 참고해주세요. 우리가 학창시절 어려운 오형식에 대해서 한 번씩은 다 배워봤지만 지금은 기억이 하나도 나질 않는데요. 하지만 원어민들은 정말 많이 사용하는 문장 오형식에 대해서 쉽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보고, 듣고, 느낄 때 이 어순을 꼭 기억해 주세요. 사람 동작, 사람 동작. 그럼 바로 써먹어 볼까요? 나는 그가 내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어. 그럼 여기서 가장 먼저 나와야 하는 것은 바로 내가 들었다입니다. I heard. 무엇을 들었을까요? 그가 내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가 이야기를 하다. Him talk. 누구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About me. I heard him talk about me. I heard him talk about me. 나는 그녀가 춤추는 것을 보았어. 이 문장을 영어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가장 먼저 나와야 되는 부분은 나는 보았다. I watched. 무엇을 보았을까요? 그녀가 춤추는 것입니다. 그녀가 춤추다. Her dance. I watched her dance. I watched her dance. 그럼 마지막으로 느끼다, feel 동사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나는 그가 내 목을 만지는 것을 느꼈다. 나는 느꼈다를 영어로 I felt. 무엇을 느꼈을까요? 그가 만지는 것입니다. 만지다는 영어로 touch이기 때문에 him touch. 내 목을 만졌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my neck. I felt him touch my neck. I felt him touch my neck. 이렇게 보고, 듣고, 느끼는 것과 관련된 동사를 지각동사라고 하는데요. 지각동사의 기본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런 문법 용어 하나도 몰라도 우리가 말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쉬운 지름길로 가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누군가에게 부탁하거나 원하는 것을 요청할 때는 이 어순으로 사용해 주세요. 사람 동작, 사람 to동작. 그럼 바로 써먹어 볼게요.
나는 네가 갔으면 좋겠어. 나는 뭐뭐 했으면 좋겠어. 이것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여러 표현이 있지만 쉬운 표현은 want. 이것을 사용하면 됩니다. I want. 나는 원한다. You to go. 네가 가기를. I want you to go. 나는 네가 갔으면 좋겠어. I want you to go. 그리고 여기에 with me만 붙이면 이렇게 문장을 완성할 수 있는데요. I want you to go with me. 나는 네가 나와 함께 갔으면 좋겠어. 그럼 다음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나는 당신에게 내 가방을 보관해 주기를 부탁할게요. 나는 부탁한다는 영어로 I ask. 누가 무엇을 하는 것을 부탁하고 있나요? 당신이 보관해 주는 것을 부탁하고 있죠? 보관하다는 keep이기 때문에 you to keep. 무엇을 보관할까요? 내 가방을. My bag. I ask you to keep my bag. I ask you to keep my bag. 나는 그녀가 나의 엄마에게 전화를 해주길 바래. 나는 바란다. 여기서는 I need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I need 그녀가 전화하기를. Her to call. 누구에게? 나의 엄마에게. My mom. I need her to call my mom. I need her to call my mom. 이렇게 두 가지 상황별로 5형식을 사용하는 어순을 쉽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쉽게 영어를 배울 수 있는 지름길이 있기 때문에 지름길을 통해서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많이 절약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영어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가 학창시절부터 시험 영어에 익숙해져서 문장을 그냥 눈으로만 보는 것에 익숙해져 있는데, 그렇게 되면 사실 영어를 듣고 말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그랬시오.
그래슈.
예, 그랬시오. 저,
그래슈.
영국인이 한국 사투리를 배우는 과정인데요. 외국인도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서는 듣고 따라하는 과정을 거치듯이 영어도 이렇게 따라하는 과정이 있어야 입에 체화가 되고 습관이 되게 됩니다.
How old are you?
<laughs> 영어 연습하시는 거예요?
<laughs> 나 지금 실력 발휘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 거요.
이번에는 반대로 한국인이 영어를 연습하고 있는데요. 부족하지만 이렇게 입 밖으로 내뱉게 될 때 살아있는 영어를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배운 영어어순 6개를 매일 하루씩 6일 동안 연습하고 마지막 7일에는 총 복습을 해봄으로써 어순에 익숙해지는 연습을 해볼 텐데요. 혼자 하면 힘들고 어려울 수 있으니까 지름길영어 카페에서 많은 구독자들과 함께 힘과 격려를 받으면서 함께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영어 인생에 지름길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